서득한 목사의 교회 음악의 뿌리를 찾아서.
안녕하세요. 교회 음악의 뿌리를 찾아서 오늘은 디미트리 보르토난스키의 주기도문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기도문의 가사로 음악을 만든 사람은 알베르토 말로테, 잔 루르, 모리스 뒤르프레, 디미트리 보르토난스키 네 분이 있습니다. 고전 음악을 중심으로 합창곡에 잘 어울리는 성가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한 분은 한국인 최덕신의 주기도문은 있습니다. 현대적인 음악의 리듬으로 찬양으로 불러도 되고 주일 예배 찬양대가 합창으로 불러도 되는 무난한 곡입니다. 가장 잘 알려진 곡은 알베르토 말로테의 주기도문입니다. 우리가 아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런 찬송입니다. 가장 또한 아름다운 곡은 디미트리 보르토난스키의 주기도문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18세기 작곡가 디미트리 보르토난스키의 주기도문에 관해서 말씀드립니다. 18세기 러시아 작곡가로 그의 주기도문 버전은 정교의 전통에 따라 작곡되었습니다. 그의 음악의 특징은 이러합니다. 보르토난스키의 주기도문은 다성음악입니다. 폴리포니 기법을 사용했습니다. 그 말은 각 성부가 독립적으로 움직이면서 전체적으로 조화를 이루는 방식으로 작곡되었습니다. 또한 서양과 동양 음악을 잘 융합하고 있는 음악이 보르토난스키의 음악입니다. 그는 이탈리아로 유학을 가서 음악을 공부했으며 그 영향으로 그의 작품에는 서양의 바로크와 고전 음악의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으며 동시에 그는 러시아 정교의 전통적인 선율과 스타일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의 주기도문에는 정교한 하모니로 두드러집니다. 각 성부 간의 화성적 관계가 매우 아주 세밀하게 그렇게 이루어졌으며 듣는 이에게 큰 깊은 감동을 주는 음악의 요소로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보르토난스키의 주기도문은 명확한 구조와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작곡 스타일의 특징 중 하나로 음악적 흐름이 잘 조직되어 있으며 일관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주기도문은 본질은 예수님의 기도문을 음악으로 표현한 것이기 때문에 매우 경건하고 영적인 분위기로 만들었습니다. 보르토난스키가 전하고자 한 신앙적 감정을 잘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보르토난스키의 주기도문을 러시아 정교의 음악의 중요한 작품으로 자리매김했으며 그의 음악적 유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디미트리 보르토난스키는 러시아의 작곡가이자 지휘자로 주로 성가곡과 교회 음악곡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신앙적 배경은 그의 작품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이는 다음과 같은 요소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보르토난스키는 러시아 정교의 성도입니다. 그는 대부분 교회 음악은 정교회 예배와 관련이 있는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러시아 정교의 전통적인 찬송가와 전통적인 성가를 바탕으로 한 그의 작품들은 깊은 신앙적 깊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에 성가대에서 활동하며 음악 교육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그가 교회 음악에 관심을 갖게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1758년에 그는 상트페테르부르크의 궁정 예배당 합창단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본격적인 음악 교육을 받았습니다. 보르토난스키는 이탈리아로 유학을 떠나 나폴리와 로마에서 음악을 공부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고전 음악과 바로크 음악의 영향을 받았으며 이는 그의 작곡 스타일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경험을 가지고 서양 음악의 기법과 러시아 스타일의 정교회 스타일의 전통을 결합하여 주기도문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보르토난스키는 많은 작품 중에 교회적 주제를 다루고 있으며 성경의 텍스트나 정교회의 기도문을 바탕으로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가장 유명한 그가 만든 작품은 Our Father이라는 주기도문을 음악입니다. 이 기도문을 가지고 음악을 표현하는 것이 가장 유명한 그의 작품입니다. 이러한 작품들은 그의 깊은 신앙심과 헌신을 Our Father를 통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르토난스키는 신앙적 배경은 그의 음악적 활동과 작품에 깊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이는 그의 교회 음악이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매우 아름다운 주기도문 음악이 러시아 정교회의 합창단에 의해서 연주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copyright 법이 있어서 방송으로 내보내지는 못합니다. 유튜브에서 여러분이 디미트리 보르토난스키의 주기도문이라고 클릭하시면 아주 아름다운 정교회 성가대의 찬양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한국인인 최덕신이 만든 주기도문을 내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 기도하고 시작하여 오늘도 축복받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 거룩히 여김 받으시고며 주의 나라가 임하옵시며 주의 뜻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오늘 내려주소서. 우리가 죄 지은 자를 용서한 것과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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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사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주의 나라가 임하옵시며 주의 뜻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오늘 내려주소서. 우리가 죄지은 자를 용서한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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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사옵니다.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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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사옵니다.
지금까지 교회 음악을 연구하는 서득한 박사의 교회 음악의 뿌리를 찾아서였습니다.